휴게소입니다.
웅배네에서 밥 먹고 갈 거예요. 웅배네. 맛있어요. 여기 보면 주차장에 양심 요금통이 있어요. 저 30분 정도 된 것 같으니까 600원 낼 거예요. 600원. 지금 캠핑장 한 3분 정도 남았는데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 단풍도 되게 울긋불긋하게 물들어 있고 가는 길이 되게 예뻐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캠핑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되게 예쁘네요. 나무도 이렇게 있고. 일단 짐부터 빨리 내리고 텐트 타프 피칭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요 정도 한 마디 정도 맞물려 가지고 이렇게 펴놓으면은 얼추 맞아요, 길이가 제 거는. 이렇게 세우는 거 아시죠? 이거 이렇게 세워놓으면 돼요. 일단 세팅은 다 대충 끝났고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타프 걸쳐서 쳤어요. 이렇게 타프연장웨빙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걸쳐서 쳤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생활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테이블은 제가 캠핑을 해보니까 캠핑에서 이 테이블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더라고요. 이거는 키카프 스튜디오 거고, 코카인 테이블이고, 이건 오버더킹 IGT, 그 다음에 이건 알리에서 산 shelf 잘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미군 테이블, 이건 브루클린웍스, 이게 1초 테이블인가 그래요. 그리고 고든밀러 사다리에다가 이제 아이스박스 올려놨고, 그 다음에 의자 2개 놓고, 대충 이건 카고 컨테이너 end table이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버너는 총 지금 4개 꺼내놨어요. 버너는 많은데 4개만 꺼내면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트링 달아놔가지고 랜턴 걸어놨고, 저는 데이지 체인이랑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webbing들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이런 webbing들은 전부 잉스 거예요. 잉스 거. 잉스 webbing이라고 요즘엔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편해요. 이게 내구성도 괜찮고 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잉스 webbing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충 세팅 끝났고, 이제 좀 지금 아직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여기 주변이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큰 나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쪽 중간에는 잔디가 있어 가지고 아이들 뭐 뛰어놀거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주변으로는 이제 파쇄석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주변으로는 파쇄석으로 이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다 이제 구독자님들 다 저희 일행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좀 넓게 쳤습니다. 네, 캠핑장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진짜 날씨 좋을 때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날씨가 되게 좋은데 이따가 비 소식이 좀 있어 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굉장히 예뻐요. 지금 단풍 시즌이라 나무들도 굉장히 오래된 나무들도 굉장히 크고 경치 너무 좋습니다. 이게 구독자분 텐트인데 어반포레스트 벨로몬테, 진짜 예뻐요. 이런 돔 텐트 하나 갖고 싶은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짱짱하고. 지금 학교 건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이쪽으로 가면 화장실 같고. 야, 이거 완전 초등학생으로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 이거. 저 국민학교 마지막 졸업생이거든요. 이 바닥 맨날 왁스 발라가지고 닦고 이랬는데, 나무 바닥. 화장실은 이렇게 학교 건물 뒤에 별도의 건물이 있는데 안에는 굉장히 깨끗해요. 건물은 낡았는데 안쪽은 청결합니다. 상태가. 이쪽으로는 샤워실 있고, 샤워 부스는 총 3개 있는 것 같고 아담하네요. 우주 대스타가 지금 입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아주 스타죠. 왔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센스매니아입니다.
<laughs> <laughs>
센스 친구.
되게 오랜만에 봐요. 저번 행사하고 오랜만에 봐서 되게 반갑습니다. 성격도 되게 좋고 캠핑 지식도 굉장히 많은데 일단 성향 자체가 저랑 되게 잘 맞아가지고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크리스 형도 이제 세팅 거의 끝났어요. 지금 텐트 다 쳤고 실내 세팅하고 있어요. 이게 알라딘 난로도 보이고 아주 명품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IGT 세팅
팬이에요.
깔끔하죠?
센스매니아님.
아주 캠핑계의 거의 우주 대스타죠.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네. 이제 들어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점심을 안 먹어서. 지금 이제 오신 분들이랑 다 인사도 나눴고 이제 밥 좀 먹으려고 그러는데, 쌀은 이게 수향미 특등급이에요. 그래서 제가 쌀밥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라서 10월 31일 도정한 거거든요. 오늘이 11월 3일이니까 이게 도정한 지 진짜 며칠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쌀밥을 좀 맛있게 하겠습니다.
지금 크리스 형이랑 여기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놀다가 설거지하러 왔어요. 여기가 설거지가 슬리퍼 신고 이게 실내예요, 실내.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설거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체 대관해가지고 너무 편해요, 확실히. 설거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밥 먹고 설거지까지 하고 와서 커피 한 잔 내려 먹겠습니다.
뭐 촬영하고 있어.
나와도 돼요?
저희 상상
<laughs>
심한 거는
미남 많이 찍었는데.
우주 대스타.
아, 확실히
오늘 여기가 내 사이트인 것 같아.
일제로 여러 개 보는 게 제일
음악이 너무 좋아. 네.
네.
아침에 일어났는데 크리스 형이 샌드위치 만들어줘서 요거 먹고 아침 또 먹겠습니다. 이런 느낌? 맛있겠죠? 크리스 형이 방금 와가지고 이 음료 홀더 있잖아요. 이거 주고 가셨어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가지고 담을 수 있고 양쪽으로 돼 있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닐 수 있게. Thank you. 오늘 아침은 육개장 칼국수 요거 먹을 거예요. 밥 해가지고. 늘 그렇듯이 압력밥솥에다 밥을 할 거예요. 소토에다가 이건 둘 다 ST340이란 모델이고 블랙도 하나 있어요. 340. 블랙은 한국에는 안 나왔는데 동생이 일본 살아서 하나 사다 줬어요. 구매 대행으로. 밥 짓고 육개장 칼국수 해 먹어보겠습니다. 이 웍에다가 육개장 칼국수 할 거예요. 예, 스노피크 강염. 이렇게 5분 끓여줄게요. 5분 끓여주면은 완성됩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겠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냠냠 쩝쩝. 밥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맛있겠죠? 따끈한 차 한 잔 마시려고 여기 난로, 가스 난로 킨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태우고 있어요. 요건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커피 내리고 있습니다. 밥 먹고 온 커피죠. 커피 잘 내렸습니다. 한 잔 찍겠습니다. 점심은 숙주나물에다가 밥해서 차돌박이 삶아서 쪄서 차돌박이 숙주 그거 있죠? 그거 해 먹을 거예요. 그리고 1400도 직화 고등어, 우리 풀무원 다니시는 노빠꾸님이 주셨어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냥 먹으면 된대요. 바로. 이거 알죠? 차돌박이 숙주 찜, 요거 해 먹을 거예요. 당연히 밥은 압력밥솥. 쌀밥충의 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반찬 없어도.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안주가 기가 막히죠? 이거 생일 선물 받은 원소주거든요. 세미씨 고마워요. 22도짜리랑 숙주찜이랑 고등어랑 파절이랑 김치랑 이렇게 해서 한 잔 먹겠습니다.
나 이제 올려도 돼?
아, 이제 올릴 것 같아.
와, 이거 왜 이렇게 쫀득쫀득해 이거.
우리 아니를 죽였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려도 돼?
소주.
아니, 캠핑하는 형들도 <laughs> 이것 때문에 날 찾는구만. <laughs> 이게.
괜찮아. 거기 안 쳐다보면 괜찮아.
오늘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빨리 일찍 철수하고 가려고요. 정리하고 있어요. 다 했습니다. 이제 갈게요. 네, 저는 캠핑 끝나고 집에 거의 다 왔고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재밌고 좀 자유로우면서 저희가 소규모 캠핑장을 대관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가지고 되게 오붓하게 즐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각자 쉬실 분들은 또 쉬고 자유롭게, 그리고 모여서 식사도 같이 하고, 매번 모여서 같이 먹는 게 아니라 저녁 때만 잠깐 잠깐 모여가지고 같이 불멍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차도 마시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겨울에 또 한번 모이기로 했으니까 그때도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